안녕하세요. 서초구 치매안심센터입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을 잘하면 괜찮은 거죠? 라는 주제로 치매와 경도인지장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생활에 지장이 없으면 괜찮을 거라고 많이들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치매 어르신이 어느 날 갑자기 일상생활을 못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치매란 후천적으로 기억력, 시공간 능력, 언어 능력, 집중력, 실행 능력 등의 인지기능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 현저한 지장이 생겨서 그 상태가 지속적일 때를 의미합니다. 서서히 치매가 되는 퇴행성 뇌질환의 예로는 알츠하이머병, 레비소체병, 파킨슨병 등이 있으며 갑자기 치매가 되는 비퇴행성 뇌질환의 예로는 뇌졸중, 뇌출혈, 두부 외상 등이 있습니다. 치매의 원인에 따라 일상생활 능력 저하가 서서히 나타나거나 급격히 나타나게 됩니다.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다고 간과할 것이 아니라 치매 전 단계인 경도인지장애는 아닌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경도인지장애란 예전보다 기억력 등의 인지기능이 떨어지고 신경인지검사상 저하가 명백하나 일상생활에 현저한 지장이 없으면서 현재는 치매는 아닌 상태를 일컫습니다. 경도인지장애의 약 십 퍼센트는 일 년 뒤 치매 상태에 이르고 육 년 내에는 약 팔십 퍼센트가 치매 상태에 이릅니다. 따라서 적극적인 관리가 치매 전 단계부터 이루어져야 치매 상태로의 진행을 늦추고 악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의 상태보다는 변화에 초점을 두고 미리미리 점검하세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